정토삼부경 제8편 무량수경 7번째 시간 중생계의 실상과 이하백도. 무량수경 하권에는 미륵보살이 청중의 대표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하권에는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으로 인해 살생, 도둑질, 삿된 음행, 거짓말 등의 악업을 저지르며 살고 있는 중생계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악업 중생들을 가엾이 여기시며 악업의 과보와 다음 생의 나쁜 윤회의 두려움을 자각하여 화들짝 깨어나 극락왕생을 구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선인 선과 악인 악과의 인과법을 믿고 악업에서 벗어나 착한 선업을 쌓으며 아미타 부처님의 자비와 원력을 믿고 극락왕생하라고 간곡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난존자로 하여금 서방의 극락세계를 향해 예배를 올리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모든 대중들이 극락세계의 장엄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는 신통이 일어납니다. 무량수경 하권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중생계의 어두운 실상을 왜 이처럼 세세하게 설하실까요? 혼탁한 세상에서 악업을 저지르며 살아가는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실상을 잘 통찰하여 악업을 참회하고 구원의 길을 절실하게 구하라는 것입니다. 악업의 과보와 윤회의 두려움에 눈떠서 극락왕생을 구하라는 진리의 가르침을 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토교학에서 이하백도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하백도는 무량수경 하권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간결하게 나타낸 비유입니다. 어느 나그네가 동쪽 언덕에서 서쪽 언덕을 향해 긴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홀연히 길 중간에 남북으로 흐르는 두 개의 큰 강이 나타났습니다. 북쪽의 강은 파란 물의 강이고 남쪽의 강은 붉은 불의 강입니다. 두 강의 폭은 아주 넓고 두 강의 중간에는 좁은 하얀 길이 보일 듯 말 듯 합니다. 좁은 백도는 파란 물길에 의해 씻기기도 하고 붉은 불길에 의해 태워지기도 합니다. 나그네는 도저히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나그네 뒤로는 도적의 무리와 사나운 야수떼가 덤벼들고 있었습니다.
도적과 야수는 계속 앞으로 가는 것은 죽음뿐이라고 위협하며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나그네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이 되어 어찌할 바를 몰라 당황할 뿐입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나그네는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되돌아가는 것도 죽음이요, 멈추는 것도 죽음이요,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죽음이니 도무지 어떻게 해도 죽음을 피할 수가 없겠구나. 어차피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나는 차라리 앞을 향해 이 길을 따라가리라. 이 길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건널 수 있다는 뜻일 것이다. 그런데 바로 이때 나그네의 앞쪽에 있는 언덕 위에서 홀연히 부처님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대여, 빨리 결정심을 내어 백도를 따라 앞으로 나아가라. 그 길은 위험한 길이 아니니 안심하고 나아가라. 되돌아가는 것은 곧 죽음이다. 그리고 강 건너편 언덕에서도 부처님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다른 생각할 것 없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곳을 향해 곧장 오라. 내가 너를 능히 보호해 줄 수 있으니 물과 불의 재난에 떨어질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과 용기를 갖게 된 나그네는 한 마음으로 좁은 백도를 뚜벅뚜벅 걸어 무사히 목적하는 강 건너의 피안에 도달하게 되어 좋은 벗들과 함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하백도의 비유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동쪽 언덕과 서쪽 언덕은 각각 사바세계와 극락정토를 말합니다. 황량한 여행길은 나쁜 벗이 늘 따르고 훌륭한 선지식이 없음을 뜻합니다. 따라서 서쪽을 향해 가는 사람은 사바세계에서 극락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중생입니다. 이를 실존적으로 바라본다면 바로 나 자신이 됩니다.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물의 강은 욕심내고 애착하는 마음, 즉 탐욕이고, 불의 강은 성내고 미워하는 마음, 즉 분노를 말합니다. 물결이 쳐서 파도가 치는 것은 탐욕과 갈애의 마음이 일어나 선한 마음을 더럽히는 것이고, 불길이 일어 이글거리는 것은 분노와 혐오의 마음이 능히 자신이 쌓은 모든 공덕을 태울 수 있음을 비유합니다. 결국 무량수경 하권에서 이야기하는 중생계의 실상은 탐욕과 분노로 인해 악업을 저지르는 두 개의 강으로 상징됩니다.
동쪽 언덕의 도적과 야수의 무리는 생각과 감정, 바깥 대상이 끊임없이 쾌락과 거짓의 유혹과 위협으로 우리를 괴롭힌다는 것입니다. 하얀 백도는 중생들의 번뇌 속에 한 줄기 청정한 왕생심이 생기는 것을 비유합니다. 중생에게 탐욕과 분노의 번뇌는 벗어나려 해도 쉽지 않고 늘 파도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번뇌 속에서 청정한 왕생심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기너기 연꽃 속에서 꽃이 피듯 청정한 왕생심도 번뇌 속에서 일어납니다. 즉, 번뇌와 악업으로 눈물 흘리는 사람만이 극락을 절실히 구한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도 죽음이고 뒤로 돌아가도 죽음이고 제자리에 멈추어도 죽음이라는 설정은 우리 삶의 실상이자 한계 상황입니다. 마치 칡넝쿨에 매달려 꿀에 취한 채 죽음의 나락을 향해 떨어지는 인간의 가엾은 실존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가엾은 중생들을 구제해 주시는 두 분의 부처님이 계십니다. 한 분은 석가모니 부처님이고 또 한 분은 아미타 부처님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악업의 과보와 윤회의 두려움을 가르쳐 극락왕생을 격려해 주시고, 아미타 부처님은 큰 사랑으로 가엾은 중생들을 극락세계로 인도합니다. 두 부처님의 가르침과 자비원력으로 우리들은 동쪽 언덕에서 두 개의 강을 건너 서쪽 언덕을 향해 백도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백도는 중생의 청정한 왕생심과 부처님의 자비와 사랑을 이중으로 나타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나무아미타불입니다. 탐욕과 분노의 강이 소용돌이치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나무아미타불의 백도를 향한 걸음을 용기 있게 걸어가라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